안녕하세요. 착하게 생겼지만 만만해 보이지 않는 발전소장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만만하게 보이는 중년들을 위한 여러 성인들 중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인간관계로 힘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상황에 처하게 된다. 그 중에서 모멸감을 가장 크게 느끼는 것 중 하나는 다른 사람에게 무시를 당하는 것이다. 무시하는 말, 냉대와 소외 같은 자신의 존재 가치가 부정당하는 일을 당하면 평소에는 아무리 이성적인 사람이라도 침착함을 유지하기 어렵다. 세상 누구라도 바로 느끼는 감정이 무시당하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괜히 화를 냈다가 자신만 이상한 사람이 될까 두려워한다. 그래서 은근히 자신을 만만하게 보며 얕잡아 보는 것을 느껴도 그냥 참고 넘기곤 한다. 가까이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아는 체도 하지 않고 나를 투명인간 취급을 하기도 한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을 하며 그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게 된다. 시간이 지속될수록 결국 내 정신만 피폐해진다. 미성숙한 사람들이 그들의 결핍과 공허를 채우기 위해 가장 많이 하는 행동 중 하나가 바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다. 누군가를 만만하게 대함으로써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상대가 작아져야 마침내 자기가 중요하고 큰 존재라고 느낀다. 또한 이들은 인간관계에도 미숙하고 자존감이 낮다. 타인의 감정을 헤아리는 능력이 결여되어 있고 생각 역시 매우 경직되어 있다. 보통의 사람들이 이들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고자 선택하는 방법은 신경끄기이다. 그들을 바꿀 수 없으니 자신을 지키기 위해 적당한 거리를 두고 둔감하게 버티겠다는 전략이다. 또 다른 사람들은 좀 더 즉각적으로 무례함을 알리고 사과를 받아내거나 자신만의 대처법으로 경고를 보낸다. 그러나 가끔은 되려 자신이 감정적인 사람으로 오해받기도 한다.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적절히 대응하여 맞받아치는 것이 힘들고 피곤하기도 하다. 이런 방법들은 일상에 버티는 데에는 어느 정도 효과적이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지키고자 했던 내 마음은 계속해서 다치는 것이 사실이다. 외부의 끊임없는 심리적 공격을 완벽하게 차단하기란 타인을 만만하게 보는 그들을 바꾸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 무례한 사람들이 처음부터 나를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상대로 느끼게 할 수는 없는 걸까? 어떻게 하면 그들의 저급한 행동에 신경 쓰고 인생을 낭비하는 대신 나를 격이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드러낼 수 있을까? 그들의 자존감 사냥에 걸려들지 않으면서 초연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그들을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첫 번째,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낮추지 마라. 내가 나를 대접하는 대로 남이 나를 대접한다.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면 다른 사람들도 나에게 함부로 대할 것이다. 윗사람이 나를 깔보고 아랫사람들이 나를 속이거나 꾀를 내는 것은 내가 그들에게 만만하게 보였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가볍게 여기고 업신여기는 사람은 남들에게 자신을 무례하게 대하라고 부추기는 것이다. 겸손은 무능함이나 낮춤이 아니다. 나에 대한 존중이다. 내가 나를 대접하는 것은 남에게 굽히지 않으면서 스스로의 가치와 품위를 지키려는 자존심을 갖는 것이다. 자존심은 긍지와 자신감의 출발이다. 해보기도 전에 일을 그르칠 염려부터 하는 것은 자기를 멸시하고 낮추는 것이다. 자존심이 있는 사람은 자기 주장에 따른다. 경솔하거나 분별 없는 행동은 피하되 자신을 함부로 여기지 않는다. 그러니 자신을 비하하며 값싼 존재로 만들지 말라. 스스로를 고귀하게 여기고 높은 가치를 부여하라. 그러면 그에 걸맞는 모습의 인생으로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경박함을 끊어내라. 상황의 작은 변화에 일희일비하는 것은 덕과 학식이 높은 사람의 몸가짐이 아니다. 아무리 좋은 일에도 나쁜 일이 따르고 아무리 나쁜 일에도 좋은 일이 따른다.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잦은 것은 내면의 쇠양이 그만큼 부족한 탓이다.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 채 들뜨거나 가라앉지 마라. 세상을 다 얻은 양 날뛰지도 말고 세상이 다 끝난 듯 한숨 쉬지도 마라. 사소한 일에 흔들리면 대의를 그르친다. 내 마음속에서 전전긍긍 걷어내는 사심을 버려라. 남이 나를 업신여겨도 자리를 뺏기지 않으려는 욕심이 있다면 결국 그 자리도 지킬 수가 없을 것이다. 벌떡 일어나 툴툴 털고 떠나면 그뿐이라는 생각을 지녀라. 남들이 범접할 수 없는 위엄있고 당당한 기상을 가지고 지위에 연연하지 않음을 보이면 나를 감히 도발하지 못한다. 무례하게 굴 수가 없다. 남이 내게 함부로 굴거든 스스로를 돌아보라. 바람이 불어 흔들릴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 생각과 뜻이 크고 넓은 속내를 지녀서 경박함을 끊어내라. 세 번째, 자세를 바르게 하라. 자세가 바른 자는 인생이 밝은 자다. 바른 자세로 앉을 때 낯빛이 바르게 되고 두려움이 줄어든다. 허리를 곧추 세우고 앉으면 단전에서부터 정수리로 뜨거운 기운이 밀고 올라온다. 허리를 숙이거나 등을 기대면 기운이 다시 흩어진다. 기력이 빨리 소진되고 기분이 침체된다. 움츠러들었거나 구부정하게 있다면 뭔가 제대로 흘러가고 있지 않다는 것이다. 불편함의 원인을 찾기 전에 먼저 기품 있는 자세를 취하라.
곧지 않는 것만으로도 판단이 맑아진다. 지금 땅에 서 있거든 수직으로 바로 서라. 서 있는 몸이 지면과 수직에서 벗어나는 것은 몸이 한쪽으로 기운다는 것이다. 긴장과 경직이 초래된다는 것이다. 어깨를 뒤로 당겨 곧게 펴고 얼굴을 들어 앞을 보라. 나약함이 수그러들고 자신감이 살아난다. 힘든 일이 있거나 마음이 괴로울 때도 바른 자세로 이겨내라. 자세는 몸과 마음 상태이다. 바른 자세는 좋은 인상과 좋은 생각과 자신에 대한 좋은 믿음을 만들어낸다. 네 번째, 그릇이 큰 사람이 되어라. 그릇이 큰 사람은 남 탓을 하지 않는다. 일이 틀어지면 스스로를 반성할 뿐 남을 탓하지 마라. 문제는 항상 자기 안에 있다. 내 스스로 떳떳하면 누가 뭐라 해도 굽히지 말고 밀고 나아가라. 날마다 진보하여 큰 그릇이 되려거든 호연한 기상을 길러라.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남들이 이러쿵 저러쿵 한다고 안절부절해서도 안되고, 내가 특별히 잘한 것도 없는데 남들이 칭찬한다고 우쭐대서도 안된다. 호연지기는 하늘을 우러러보고 땅을 굽어보아도 떳떳한 마음이다. 마음에 부끄러운 일이 없고 거짓이 없을 때만 깃드는 성스러운 기운이다. 칭찬과 아첨을 혼동하지 마라. 칭찬은 사실을 표현하는 것이고 아첨은 없는 것을 있다고 하는 것이다. 비판과 비난도 구별할 줄 알아라. 비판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이다. 비난은 타인의 잘못이나 결점을 책잡아 나쁘게 말하는 것이다. 미워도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좋아도 잘못된 당당한 비판하되 편을 가르지 말고 부안해동하지도 말아야 그릇이 큰 사람이 될 수 있다. 근면함 속에 떳떳한 마음이 싹튼다. 작은 상황들이 변하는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떳떳함이 있어야 한다. 각자의 직분을 알아서 맡는 일에 충실한 것이 근면의 시작이다. 지금 당장 할 일과 미뤄도 되는 일을 분간하는 것이 부지런함의 출발이다. 이 판단을 잘못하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결과가 늘 좋지 않다. 해야 할 일을 안하고 안 해도 될 일을 열심히 하면 죽으라고 애를 써도 거둬들일 보람이 없게 된다. 하는 일 없이 빈둥거리지 마라. 너의 맑은 영혼에 독을 넣는 일이다. 다섯 번째, 말에 무게를 실어라. 실없는 칭찬하면 말에 무게를 잃는다. 근거 없이 비방하면 비난이 내게로 돌아온다. 지위가 높은 사람의 한마디는 아랫사람의 인생을 들었다 놓았다 한다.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충고도 살펴서 하라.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박힌다. 뜻없이 한 행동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사고 재앙을 부른다. 내가 뱉은 말이 나의 그릇이 된다. 그릇에 무엇을 담는가는 오롯이 나만의 몫이다. 유익하지 않는 말이라면 스스로 삼켜라. 백마디의 고민을 한마디로 삼킨다면 그것을 가리켜 어른의 말이라고 한다. 자신이 한 말이나 약속에 대해 책임지지 않고 거짓말이나 실없는 소리를 늘어놓는 것은 군자의 행동이 아니다. 지키지 못할 말이라면 뱉지 말고 뱉은 말은 열의를 다해서 지켜라. 스스로를 자랑하지도 마라. 훌륭한 명성은 저절로 드러나기 마련이고 위대한 행동은 남들이 따르기 마련이다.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은 공이 없어지고 스스로 뽐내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한다. 예의는 나를 대하듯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에서 시작되며 존경은 돌려받는 것이다. 하루는 조선을 개국한 이성계가 술에 취해 무학대사에게 스님은 돼지같이 생겼다고 농담을 던졌다고 한다. 그러자 대사는 대왕은 부처님처럼 생겼습니다 라며 받아쳤다. 이성계는 왜 농을 농으로 받지 않냐고 물었다. 그러자 대사는 부처의 눈에는 부처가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가 보인다고 말을 했다. 이 일화에서 무학대사의 답변처럼 다산 정약용의 조언은 내가 그릇이 큰 사람이 되어 무시할 수 없는 품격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깊은 통찰을 전달해준다. 매일 운동하여 몸을 가꾸듯 다산의 조언을 하루하루 조금씩 실천해 간다면 타인의 무례함에 분노하고 인생을 낭비하는 대신 초연한 자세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이렇게 중년의 나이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잘 휘둘리고 무시를 당해 마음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낮추지 마라. 경박함을 끊어내라. 자세를 바르게 하라. 그릇이 큰 사람이 되어라. 말에 무게를 실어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인생 후반전에는 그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에게 떳떳하고 멋진 군자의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겉멋에 대한 것을 채우지 말고 내면의 마음을 채워 어떤 모습이든 타인들 앞에 당당한 내가 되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